아, 이쪽이다.
어. 야, 우리들이 배낭여행 갈 줄 누가 알았냐?
내가 너랑 같이 온다 그랬잖아.
야, 난 말로만 하는 줄 알았지.
내가 너한테 그냥 하는 소리를 뭐하러 하냐.
<laughs> 그러게. <laughs> 야, 어?
제덕아, 나 진짜로 안 돌아올지도 몰라. 그러니까 너 돌아오고 싶으면.
너나 나 끌고 들어올 생각하지 마. 알았어? 가자. <laughs> 야, 인점아, 빨리 와, 이마.
그의 빚을 소리라는 것을 난 단번에 알 수 있었다. 60년 세월을 넘어 들리는 소리지만 한 번도 잊어본 적 없는 그의 목소리인 것이다. 이제 와서 다 늙은 심장이 다시 뛴다 해도 뭘 어떻게 할 수 있을까? 그러나 그의 빚을 소리를 들으며 난 내가 그랬듯이 그도 한평생 날 사랑해 주었음을 느낄 수 있었다. 그리고 어린 시절에 그랬듯이 빚을 하며 내게 무언가를 이야기하고 있음을 알 수 있었다. 나는 잘 지냈습니다. 나는 아주 건강합니다. 당신의 가는 길이 늘 아름답고 깨끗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.
나도 잘 지냈습니다. 나도 아주 건강합니다. 당신의 남은 생이 환하게 빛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.